이, 일. 안녕하세요. 풍수 스튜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행운의 하루 되세요. 비디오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과 종을 클릭하여 새 비디오를 놓치지 마십시오. 풍수 인테리어 식탁에 두면 안되는 물건은 가정에 화목과 재물운을 불러오는 식탁풍수, 주방풍수. 자, 오늘은 식탁에 두면 좋지 않은 물건들에 대해 소개해 보았습니다. 집안의 모든 물건들에는 물건이 있어야 할 장소가 있듯 무심코 식탁 위에 쌓아둔 짐들이 있지 않은지 다시 생각해보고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풍수 인테리어 팁이 아닐까 싶습니다. 수저. 식탁과 필수인 수저, 수저 세트는 식사를 할 때 당연히 있어야 하는 도구이지만 밥을 먹는 시간이 아닌 시간에 놓여져만 있는 수저 세트는 보이지 않는 누군가의 기운이 깃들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식사를 할 때를 제외하곤 식탁 위에 두지 않고 수저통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갑. 돈을 보관하는 지갑은 나의 재물을 모아주는 것을 의미하므로 지갑이 놓여져 있어야 하는 곳에 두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곳이 지갑을 보관하기 좋은 곳일까요? 바로 잠을 자는 침대 머리 옆이 재물이 나가지 않기 좋은 위치로 풍수 인테리어에서는 금고나 지갑을 보관하기 좋은 위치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왜 부엌, 식탁은 지갑을 두면 안 될까요? 바로 부엌은 뜨거운 물과 불이 충돌하는 곳이므로 재물이 상할 수 있음을 의미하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빈 그릇. 빈 그릇은 허기짐, 굶주림을 의미하기도 하며 이는 항상 만족스럽지 못한 상황을 의미합니다. 때문에 식사를 할 때를 제외하고 그릇은 그릇장에 보관할 것을 풍수지리 인테리어에서는 말합니다. 약 건강보조식품. 우리 식탁에 약이나 건강보조식품들이 많이 놓여져 있지는 않나요? 우리가 몸이 아프면 먹는 것이 바로 약입니다. 식탁 위에 항상 약을 둔다는 것은 풍수 인테리어에서는 좋지 않다고 봅니다. 약 건강하지 못함을 의미하는 기운이 스며든다고 보기 때문이죠. 따라서 약을 식탁 위에 물과 가깝기 때문에 놓기보단 부엌과 조금 떨어진 별도의 수납장에 보이지 않게 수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칼, 가위와 같은 뼈 모양 물건. 식탁은 식사를 하기 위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뾰족한 칼이나 가위가 놓여져 있는 것은 화목을 깨치는 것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물건에 맞는 위치에 보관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풍수 정보 빠르게 전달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댓글이나 메일로 궁금하신 풍수 정보 말씀해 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